오늘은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부터 십 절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서뜨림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악인을 심판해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바로 악인에게 물들지 않고 거룩함과 의로움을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실한 믿음의 사람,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보다 하나님을 몰라도 세상에서 돈이 많고 성공한 사람이 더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없이 세상에서 성공한 악인의 진수성찬에 현혹되지 않도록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은 악인의 진수성찬보다 하나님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을 기뻐하고 복으로 여겼습니다. 다윗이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우리 삶에도 수많은 시험과 유혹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가장 지키기 어려운 것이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언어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과 달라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도구입니다. 사람들을 축복하는 도구입니다. 그러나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이 귀한 도구가 쉽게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입에 파수꾼을 세워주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악인과 같이 입으로 거짓을 말하고 남을 흉보고 악한 말을 하지 않도록 간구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악한 일에 더럽혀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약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누구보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자기의 약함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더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악인의 죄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기도이고 둘째는 의인의 말을 기쁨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의인의 책망을 좋은 기름처럼 여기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을 곁에 두고 그들의 권면을 즐겁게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조금 쓰더라도 의로운 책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악인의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고 죄악에 물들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아니면 우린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다윗의 기도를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매일 드리길 바랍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